십 대 입에서 나올 얘기야 이거?
십 대 맞니?
십 대가 아니라 열 대 맞은 것 같은데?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너, 너 누가 그런 얘기야?
야!
야.
딱 스무 살 되는 그 일월 일일 열두 시에 민증 이마에 붙이고 나 스무 살이다.
그 친구랑 같이 사는 그런 자취 있잖아. 아기자기한 집 이렇게 집 꾸며놓고 둘이 사는 거 있잖아.
성인이 되면 공개적인 자리에서 막 술이든 담배든 이런 거.
어. 아, 좀 여행 다니는 거. 외박에 대한 제한이 좀 없어져가지고 좀 놀러 다니는 거 막.
술?
술에 대한 로망이 보시고 보시면서 얘기하시면
이게 얘네 십, 십 대 맞니?
십 대가 아니라 열 대 맞은 것 같은데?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너, 너 누가 그런 얘기야?
야!
야.
네.
아, 진짜 요즘 십 대 예쁘다.
나는 한겨울에 그 눈 오는 날에 포장마차 가가지고 친구들하고 모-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먹고 싶어.
야, 십 대인데 화장이. <laughs> 야, 야, 화장이.
아, 우리 때도 그랬잖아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알겠어, 알겠어.
달다고.
맨날 술이 쓰다면서 갑자기 술이 달다고 네, 진짜 이해가 안 돼요.
맞아, 맞아, 맞아.
달다고 네, 진짜 이해가 안 돼요.
맞아, 맞아, 맞아.
나 너한테 공감한다.
도깨비에서 술이 달면은 어른이 된다는 건데 그게 뭔 소린지 이해, 이해가 안 가요.
근데 나는 약간 헌팅 포차? 어. 포차, 포끝? 그런 데 한번 가보고. 포끝? 포끝? 그게 뭐야? 포차 끝판왕이라고.
아하.
그런 게 막 게임을 한대.
응.
보통 사람들이 평균 주량이 소주 두 병?
재밌어.
맞나?
뭔 소리야?
평균 주량이.
평균 주량이?
아닌가?
아, 진짜 모르는 거야.
아니, 일단 들어보자.
모임 주량
아니, 막 보면은 막
난 그 노래방 술집.
아.
호빠?
호빠?
호빠? 호빠?
노래방 술집 뭐야?
자, 수도. 자, 자, 수도.
이거 진짜 오빠야?
십 대 입에서 나올 얘기야 이거?
어, 그런 비슷한 그 애매한 그런 거? 어. 노래 부르면서 술 먹고 이렇게. 꽈미팅도 그런 데서 막 하잖아, 요즘.
와, 그때가 생각이 나는 것 같아.
우리도 그랬어.
어, 근데 지금 그게 우리한테 너무 익숙한 거라서.
아, 우리가 뭐 포차 이런 얘기 안 했었잖아. 아, 만약에 술 먹으면 어떨까 하고 끝나잖아.
요즘 애들
생, 요즘 애들은 좀 생각하는 게 넓구나라는 걸 지금 느꼈거든.
술이 한 잔 들어가면
뭐 어떻게 해달라고? 뭐
방송의 수위를 생각했을 때, 야, 근데 술 먹으면
야, 신세계야. 근데 저 확실한 거 맞지?
어, 남자보다 셌으면 좋겠다고 한 거 있잖아.
음.
내 로망이라고.
아.
<laughs> 남자를 이기고 싶어 나도. 그 말은 공감해.
그러기 전에 내가 진짜 골병이 들어.
눈 오는 날 포장마차 좋아. 근데
아, 갔는데 어머 너무 추운 거 아니요?
현실적으로 잘 포장마차 못 간다? 왠지 알아? 비싸.
한 잔 기울이면서 왠지 속마음 얘기하게 되는 데가 포차야.
아, 근데 진짜 그 포차는 경험해보는 게 좋아.
여, 이성 여자친구랑 가면은 크리스마스 날 달달하잖아. 근데 친구들이랑 포차를 가면 친구들끼리 크리스마스 우정, 오늘은 뭔가 우정을 얘기해야 될 것 같고 오늘은 왠지 한번 안아줘야 될 것 같고 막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져.
아. 아, 맞아, 맞아. 그 약간 드라마나 영화에서 보는 듯한 그 포차 분위기가 솔직히 있긴 있어.
어, 맞아, 맞아. 어.
너무 덥거나 너무 춥지 않은 그 시점에 가는 게 제일 좋지.
술, 아, 술 마시면 일단 친구들의 반은 잃어. <laughs> 반은 병신이야.
야, 반은 술 먹고 바지 벗고 자는 애들도 있고, 야, 반은 화장실 변기에다 머리 감는 애들도 있고.
아, 맞아, 맞아. 아, 맞아, 맞아.
야, 일단 대한민국에 오천만 있다면 이천오백만은 병신이야. 술 마시면.
아, 네.
그래서
이십 대 초반에는 술 버릇이 집에 와가지고 머리부터 발까지 싹 씻고 자는 게 술 버릇이었어. 아무리 만취가 돼서 막 기어서라도 막 이렇게 막 씻어 막 이러고.
맞아.
근데 중반 되니까 안 씻고 자는 게 술 버릇이었어. <laughs>
야, 술 먹어도 되는데 낮술 먹으면 X다 얘들아. 낮술 먹으면 부모님도 못 알아본다고 하잖아.
아, 아, 낮술은.
야, 낮술 먹으면 내가 마약도 안 하는데 마약 한 것 같은 느낌이야. 갑자기 막 아빠가 만만해 보이고.
아, 진짜 그 뽕을 느끼고 싶으면 <laughs> 그 알지?
<laughs>
십 대 때는 솔직히 진짜 이해를 못했다? 어느 날 퇴근을 하고 술을 먹으면 나의 답답했던 그 하루가 풀리는 느낌?
달달하는 표현이 그냥 그 상황, 그 자리, 그 분위기, 그게 단 거지.
아, 맞아.
소주가 진짜 이게 달겠냐고. 안 달아. 무조건 써.
술 때문에 용기 내서 이성 친구한테 고백을 할 수도 있고, 용기 내서 친구한테 못했던 말 할 수도 있고.
이렇게 술에 대한 로망을 굳이 가질 필요가 없는 게 그냥 먹기 싫어도 알아서 먹게 돼 있어. <laughs>